현재 전국에서 가장 관심을 받는 지역은 바로 대구 부동산입니다. 여기에 6월 마지막 주에 접어들면서 조정지역 해제를 기대하는 기사도 쏟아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6.21 부동산 대책 안에서 6월 말까지 조정지역 해제에 대한 내용을 추가로 발표한 것을 보면은 대구가 아니더라도 조정지역이 해제되는 지역은 분명히 나올 것으로 예상됩니다. 하지만 지금 부동산 하락기에 접어든 대구, 세종 정도만 풀어줄지는 지켜봐야 할 것 같고요. 대구 안에서도 대구 전역에 풀릴지, 특히 수성구가 풀릴지 이 부분이 가장 큰 관심사인 것 같습니다. 오늘은 대구 부동산, 부산의 조정지역 해제 사례를 비춰서 조정지역이 해제되면 떡상하게 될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조정 해제만으로 가격이 떡상하려면 파급력이 있어야겠죠. 그래서 현 시점 조정 해제가 갖는 파급력을 봐야 합니다. 결론부터 제 판단에는 파급력이 다른 어느 때보다 낮다고 판단됩니다. 그 이유는 최근 아시다시피 윤석열 정부에서 부동산 규제 완화 정책을 발표하면서 조정 효과가 일부 미미해지고 비조정지역이랑 엇비슷한 조건을 이미 갖췄기 때문입니다. 먼저 다주택자 양도세 중과 한시적으로 배제해줬습니다. 이것만 보더라도 이미 비조정지역이랑 한시적으로 일반과세 똑같은 조건이 되었다고 보여지고요. 다음으로 일시적 1가구 2주택인 경우 기존 주택의 처분기간인 1년에서 2년까지 연장되었습니다. 이 규제를 피하기 위해서 교환 매매하는 여러 꼼수까지 나오면서 얼어붙은 시장에서 살아남기 위한 전쟁이었습니다. 여기에 비조정지역은 기존 주택을 3년 안에만 처분하면 되는데 2년까지 연장된 것만으로도 충분히 한숨 돌릴 수 있는 시간은 주어졌다고 판단됩니다. 다음으로 세 번째, 결국에 조정지역이던 비조정지역이던 거래가 활성화되고 가격이 뛰려면 레버리지가 뒷받침이 되어야 됩니다. 하지만 내 생애 최초 등 일부 LTV 규제를 완화하긴 했지만 DSR 40%가 그대로 묶이면서 대구가 조정지역이 해제가 되더라도 대출금액 자체에는 큰 변화가 없을 겁니다. 이외에도 상생 임대인 조건만 맞추면 보유 2년만 하더라도 실거주 요건 없이 비과세가 가능하니까 조정지역에선 2년 실거주 안 해도 된다는 점이 이것 또한 비조정지역과 차이가 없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외에도 더 있는데요. 1차적으로 파급력만 간략히 판단해 보자면 상대적으로 어느 때보다 낮다는 것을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대구가 조정지역 해제가 되어도 갖게 되는 이점이 크게 없어 보이고요. 약간의 숨통이 트이는 정도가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자, 여기서 우리는 2011년, 2019년에 있었던 부산 사례를 비교해서 볼 필요가 있습니다. 부산이 규제지역으로 묶였다가 풀렸다가를 반복하면서 2016년 11월 3일 정부는 부산시 해운대구, 연제구, 동래구, 남구, 수영구까지 조정지역 지정을 하고요.
2019년에 해수동 3개구를 조정 해제합니다. 이때 상황을 자세히 살펴보면요. 먼저 부산 대표로 해운대구만 살펴보겠습니다. 2016년부터 19년 규제기간 동안 잠잠하던 가격 그래프가 2019년 말 해제되고 2020년부터 폭등하기 시작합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2010년과 11년 또한 살펴볼 필요가 있다는 건데요. 바로 저 2010년부터 폭등한 구간이 역시 규제 해제 구간이기 때문이죠. 그런데 2011년 이후에 2012년부터는 가격 그래프가 주춤하면서 변곡점을 찍는 모습을 보입니다. 왜 그랬을까요? 주춤한 원인으로 공급 물량을 한번 체크해 보겠습니다. 네, 역시 공급 물량이 적정 수요의 2배 정도로 2011년에는 과잉 공급이 영향을 끼쳤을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또 이때 당시에는 금리는 어땠을까요? 기준금리가 2010년부터 5번에 걸쳐 약 1% 정도가 오르는 지금의 2022년 6월에 유동성을 회수하기 위해 금리를 올리는 상황과 굉장히 유사했던 상황인 것 같습니다. 부동산 가격에 영향을 미치는 요인이야 논문마다 다르고 누차 말씀드리지만 부동산은 인문학이자 복잡계여서 특정 요인만 가지고 설명하는 것은 그냥 랩스케일의 실험 결과에 불과하다는 걸 말씀드립니다만, 입주 물량과 금리 인상의 상황적인 관점에서 본다면 아무리 조정지역 규제가 해제된다 한들 큰 걸림돌이 되는 부분이라는 것은 틀림이 없어 보입니다. 여기에 비춰서 대구 역시 입주 물량, 금리 인상 시기와 맞물려서 있기 때문에 현 시점 조정지역 해제만으로는 폭등을 견인하기에 그 동력이 부족해 보입니다. 다시 부산 해운대구의 매매가 그래프로 돌아와서 2019년 말로 돌아가 보겠습니다. 2019년 11월 조정지역이 해제되자마자 이때는 왜 폭등했을까요? 정부가 이때 당시 당황스러움을 금치 못하고 다시 1년 만에 재지정했던 웃지 못할 사례입니다. 먼저 공급 물량을 보면요. 2019년 적정 수요의 2배 정도의 공급 물량 영향으로 2019년 가격이 안정화되는 것처럼 보이자 2019년 말에 조정해제를 받은 것 같고요. 2020년부터는 적정 수요보다 못한 시기를 무려 약 5개년 정도를 거치게 됩니다. 공급이 없으니 조정해제가 트리거가 돼서 수요를 촉발하고 부족한 공급 때문에 가격 폭등으로 이어집니다. 금리도 한번 살펴보면요. 마침 2018년 7월부터 금리가 떨어져서 폭등하는 시기인 2020년 5월 기준금리 0.5%를 찍게 됩니다. 이게 바로 코로나 유동성 장이었습니다. 이로 인해 한 번 더 치고 올라가고 상승했습니다. 자, 이번에 대구 수성구를 한번 대표로 살펴보겠습니다. 2006년부터 2017년까지 긴 해제 기간 이후에 7년에는 투기과열지구로 2020년에는 조정지역 규제를 받고 있습니다. 특히 조정 해제 구간을 보면은 긴 시간 동안 약하락과 보합, 상승의 사이클을 한 바퀴 돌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2006년부터 2017년까지인데 특히 하락 구간에선 과잉 공급으로 매매가와 전세가가 못 버텼고요. 보합에선 앞선 물량을 소화하는 시기였고 2013년부터는 적정 수요 이하의 공급량으로 본격 상승했다고 판단할 수 있습니다. 금리도 대략적으로 살펴보면 2006년부터 2009년 하락 구간에서는 금리가 떨어져도 부동산 심리가 살아나지 않았던 걸 확인할 수 있고요. 하지만 가격이 상승했던 구간 13년부터 16년까지는 마침 금리도 하락하는 시기여서 탄력을 받은 것으로 보입니다. 역시 물량 앞에는 장사가 없다는 말이 실감되고, 금리는 부동산 시장이 활황일 때 촉매제 역할을 할 수 있지만 불황이었던 시장을 호황으로 바꿀 만큼 영향이 큰 요인은 아니다 라고도 판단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종합적으로 결론을 내보면요, 조정해제 파급력이 안 그래도 낮은데 역대급 공급 물량을 앞둔 대구 부동산 시장에 금리까지 팍팍 빅스텝으로 오르는 이 시기에 2019년 부산의 조정해제 이후 폭등과 같은 일은 일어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저 역시 대구 부동산 시장이 활황이 되기를 간절히 바라는 사람으로서 아쉬운 결론입니다만 이게 제 분석 결과입니다. 물론 어디까지나 이건 제 관점이고요. 그래서 어떻게 해야 하냐고요? 물량과 금리를 모니터링 하다가 미분양이 소진되는 시점과 금리가 오르기를 멈추는 시점, 혹은 변곡점을 찍고 떨어지는 시점까지 기다려야 할 것 같습니다. 명사수는 정확한 조준을 위한 충분한 시간을 갖는 것도 사격의 한 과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